행복한집 대표입니다. 입주 전이고요. 오늘은 주방 상판 코팅을 진행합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오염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얼룩이 있습니다. 입주하시고 사용하시다 보면 색이 변하고 오염물질이 스며들어서 상판을 교체해야 할 정도로 오염이 많이 됩니다. 지금은 상판 코팅 전이라 물이 퍼져 있습니다. 지금 유막을 제거해주고 청소를 하였고요. 지금은 나노 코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팅을 해주면 입주하시고 사용하실 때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물방울이 3개가 있습니다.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방울이 동그랗게 모여 있고요. 코팅을 해주면 이물질이 침투되지 않습니다. 입주하신 후에는 오염이 되고 상판에 침투가 되면은 복구가 되지 않습니다. 입주하시기 전에 주방 상판 코팅을 꼭 하시기를 바라고요. 줄눈 시공 진행합니다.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입주 전이고요. 지금 상태를 보시면 현재 마감은 백색 시멘트로 되어 있습니다. 예, 백색 시멘트 제거하고 친환경 줄눈제 폴리우레아 아스파틱 줄눈제로 시공하고요. 이곳은 젠다이입니다. 하얀색 실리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색이 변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실리콘은 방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곰팡이가 발생되고요. 색이 금방 변하게 됩니다. 기존에 시공되어 있던 시멘트 제거했고요. 청소한 다음에 폴리우레 아스파틱 줄눈제를 사용하여 시공하는 과정입니다. 젠다이와 세면대와 욕조 실리콘 오염방지 코팅을 진행합니다. 실리콘 위에 줄눈제를 도포를 합니다. 줄눈 시공이 완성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닥 전체와 실리콘 오염방지 코팅 진행하였고요. 가까이서 보시면 젠다이와 세면대, 욕조 실리콘이 코팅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닥을 보시면 타일 사이 줄눈 시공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독일산 폴리우레 아스파틱 줄눈제를 사용하여 시공하였고요. 바닥 타일을 보시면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깨끗하지 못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색이 다 변해 있고요. 양변기 보시면 양변기 테두리도 지저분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샤워부스 바닥 타일 기존의 시멘트 그라인더를 사용하여 갈아낼 예정이고요. 시공 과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거실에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 바닥과 벽에 만나는 테두리를 케라폭시로 시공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케라폭시로 변기 테두리 재시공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양변기 하단에 테두리를 보시면 시공되어 있던 시멘트 제거하고 마페 케라폭시로 재시공하였습니다. 바닥을 보시면 기존에 까맣고 지저분하였던 백색 시멘트 제거하고 케라폭시로 시공하였습니다. 샤워부스 공간도 그라인더를 사용하여 시멘트 제거하고 케라폭시 줄눈제로 시공하였습니다. 네이버와 유튜브에서 행복한집 본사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와 블로그 많은 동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